안녕하세요 여러분, 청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3주 안에 실제로 거래된 부산지역 동래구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까지도 바닥을 모르고 지속적으로 폭락 중에 있고요. 최대 마이너스 42%까지 폭락을 하면서 영끌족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는 것만으로 현재 부동산 시황에 대해서 한눈에 파악이 가능하실 거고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 롯데캐슬 더 클래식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3평형 마이너스 42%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064세대, 고층은 34층, 사용 승인일은 2017년이고요. 용적률은 264%, 건폐율은 13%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동래구 아시아드대로 146번 길 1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사직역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2017년 당시 5억 원대 후반, 6억대까지도 거래가 된 바가 있었고 거래량 실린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이 됐어요. 최고점 12억 4천만 원을 찍으면서 고점권에서도 거래가 진행이 됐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나온 하락 추세 쭉 이어지면서 마이너스 42%대 폭락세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부동산 직거래로서 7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해당 가격은 2020년 수준으로 다시 되돌아온 모습이죠. 하지만 아직까지도 바닥을 몰라요. 추세적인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있는데다가 기본적으로 9억 원대 위에서 매수한 매물들은 현재 고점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매매가 기준으로 살펴보면은 여전히 10억 1천만 원, 11억 9천만 원 최고 가격에 매도 호가가 걸려있는 모습이고, 반면에 그래도 좀 저렴하게 나와 있는 매물들은 8억 7천만 원까지도 가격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동래구 수완동에 위치한 대진맨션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23평형 마이너스 40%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20세대, 고층은 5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1978년입니다. 지도상으로 충렬대로 218번 길 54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수완역, 교대역과 동래역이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지난 2018년 당시 2억 원대 중후반, 3억 원대까지도 거래가 되던 것들이 최고점을 찍었던 게 6억 1,800만 원, 거의 2배가량 상승했죠. 하지만 최근에 나온 하락 추세, 거래 절벽 이후에 갑작스럽게 부동산 폭탄 매물 나왔고요. 중개거래로서 3억 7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마이너스 40%대 하락률 기록 중에 있고 현재 시점에서도 하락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요. 기본적으로 4억 원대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고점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현재 매도 호가를 살펴보면은 여전히 최고 가격 5억 7천만 원, 6억 원 상당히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3차 SK뷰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6평형 마이너스 40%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999세대, 고층은 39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21년 12월, 용적률은 949%, 건폐율은 49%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온천동 1850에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 근처에는 온천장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살펴봤을 때 지난 2018년 당시 3억 원대 후반에서 가격을 형성을 했었고요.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8억 6천만 원. 하지만 최근에 폭탄 매물 나오면서 5억 1,300만 원에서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거래가 됐고요. 마이너스 40%대 하락률 기록 중에 있습니다. 해당 매물은 6억 원 위에서 거래를 했을 경우 고점에 물려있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 같은 경우는 역대급 최고점 8억 5,500만 원 정도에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3정 그린코아 포레스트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4평형 마이너스 37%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582세대, 고층은 29층, 사용 승인일은 2018년이고요. 용적률은 257%, 건폐율은 18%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쇠미로 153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미남역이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지난 2018년 당시 3억 원대 중반에서 거래가 되던 물건들이 최고점 6억 6,300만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2배 정도 뛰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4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마이너스 37%대 하락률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해당 수치는 지난 2019년 20년 당시로 돌아온 모습이죠. 하지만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도 있는데다가 현재 시점에서 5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된 경우 기본적으로 고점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거든요. 실제로 매매 호가에 대해서 보여드리면은 현재 6억, 6억 8천만 원 상당한 고점의 매도 호가가 걸려있는 모습입니다. 다음으로 동래구 사직동에 위치한 사직 1차 쌍용 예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2평형 마이너스 34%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2947세대, 고층은 25층, 사용 승인일은 2006년이고요. 용적률은 306%, 건폐율은 19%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사직로 80에 위치했고요. 근처에는 사직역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2017년 당시 3억 원에서 4억 원대까지도 매물 형성을 했었고 부동산 하락기가 나왔었어요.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실린 반등이 나왔습니다. 최고점을 찍었던 것이 7억 700만 원이었고 최근에 4억 7천만 원에 부동산 중개거래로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34%대 하락 추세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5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은 기본적으로 고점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최고 매도 호가는 아직까지도 7억 2천, 7억 5천 정도를 형성을 하고 있고 최저가에 나와 있는 매물은 5억 8천에서 6억 원 정도 가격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동래구 온천동에 위치한 동래 SK뷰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2평형 마이너스 33%대 폭락 중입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342세대, 고층은 26층, 사용 승인일은 2006년이고요. 용적률은 299%, 건폐율은 17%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봤을 때 중앙대로 1381번 길 52에 위치해 있고요. 바로 근처에는 명륜역 그리고 롯데백화점이 있습니다. 실거래 가격 기준으로 2017년 당시 4억 원대 중반에서 가격을 형성했던 물건들이 7억 8,500만 원까지 거래량이 실린 우상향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면서 5억 2천만 원의 폭탄 매물 나왔어요.
마이너스 33%대 하락 중에 있는 모습이고, 기본적으로 6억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고점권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반면에 매도호가 살펴보면 아직까지도 7억 2천, 7억 5천에 걸려있는 반면에 현재 최저호가 같은 경우는 5억 8천, 6억까지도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동래구 명륜동에 위치한 명륜 2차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36평형, 마이너스 30%대 폭락 중에 있습니다. 단지 정보 살펴보면 1609세대, 고층은 30층이고요. 사용 승인일은 2015년, 용적률은 268%, 건폐율은 14%입니다. 지도상으로 봤을 때 동래구 시실로 49에 위치해 있고요. 근처에는 온천장역이 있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으로 지난 2019년 당시 4억 원대 초반까지도 거래가 됐던 물건이 꾸준히 우상을 하면서 2배가 넘게 상승했어요. 8억 6천만 원에서 고점을 찍었고, 최근에 나오고 있는 하락 추세 지속되면서 부동산 중개거래로서 6억 원의 거래가 되면서 마이너스 30%대 하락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6억 6천만 원 위에서 거래가 된 매물들 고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반면에 매도호가 살펴보면은 아직까지도 8억 5천, 9억, 최저가는 6억 9천, 7억 500만 원까지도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로 부동산 매물들에 대한 매수나 매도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기본적으로 현금 유동성을 위해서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서 오히려 내가 평소에 꿈꾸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집을 찾으시는 분들께서 연락을 주고 계신데요. 저희 청년부동산은요, 이런 회원분들의 꿈을 돕기 위해서 아파트, 오피스텔, 단독주택, 분양권, 빌라, 상가 여러 가지로서 홍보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는 소정의 홍보료를 받고 저희 청년부동산 채널 상단에 게시하여서 홍보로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소정의 홍보료가 존재한다라는 점은 무시할 수 없겠지만, 지금 당장 급하게 내 집을 매도하셔야 되는 분들, 이자로 인한 부담이 있으신 분들, 경쟁력이 있는 좋은 집을 빠르게 홍보를 통해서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또 이것과는 반대로서 위기를 기회로 오히려 현재 가지고 있는 현금 유동성을 이용을 해가지고 부동산 매물에 대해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회원분들을 대상으로서 최적의 노하우와 가장 좋은 홍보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각 지역에서 많은 부동산 소개시켜드리면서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갖고 보고 계시는 청년부동산 채널입니다. 기본적으로 더 경쟁력 있는 가격에 거래가 되실 수 있도록 홍보 효과를 가져다 드릴 거고요. 다수 분들에 대해서 어떤 효과적인 노출을 통해서 오피스텔 같은 투자 목적으로 찾으시는 분들, 이번 시장 기회에 내 집 마련을 꿈꾸시는 분들께 경쟁력 있고 좋은 내 집을 홍보함으로써 그만큼의 효율을 꼭 가지고 나가시기를 응원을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에 더해서 매수를 희망하시는 분들도 내가 희망하는 지역에 대한 경쟁력 있는 가격과 시기에 맞는 투자로서 최적의 어떤 효율을 가져가게 되실 겁니다. 많은 분들께 홍보 도움 드리면서 지금 같은 거래량이 없는 부동산 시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기회를 드릴 수가 있고요. 누군가에게는 빠르게 매매를 통해서 새로운 현금 유동성을 찾을 수 있는 방향으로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소정의 홍보료는 존재하지만 실제로 많은 분들이 좋은 거래를 이루고 계시고 이런 분들에게 홍보하셔서 목표하시는 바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